이제 부르심 앞에 해야 할 일, 부르심 앞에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어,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좋은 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나쁜 일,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는 좋은 일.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인생은 그렇게 깔끔하지가 않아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투트랙으로 겹쳐서 와요. 또 중복돼서 와요. 또 나쁜 일만 계속 올 수도 있어요. 이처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최선의 백 퍼센트 노력을 당해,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물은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또 오십 퍼센트도 안 했는데 그 결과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보이는 세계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함께 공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푸시킨이라는 유명한 시인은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노여워하지 말라. 참 멋있는 말이 아닙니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노여워하지 말으래요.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노여워하지 말라. 이러한 우리의 원리가 이 세상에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아마도 좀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이제 일주일, 일주일 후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또 잡히시고 그리고 모진 고문을 당하신 다음에 금요일 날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일주일의 내용의 그 앞부분에 되어진 이야기입니다. 그 앞부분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이 떡에 같이 떡을 넣는 자가 나를 팔 자다라고 예언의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가룟 유다가 그렇게 떡을 놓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러 올라가실 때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하고 예수님이 잡혀가기도 합니다. 그 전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이제 일주일 앞에 무엇을 하셨냐면 조그마한 나귀 새끼 한 마리를 가지고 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가지고 오라 라고 말했을 때 그 주인이 어 이거 제 건데요 라고 말하면 어떻게, 어떻게 할까라고 설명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정말 그 나귀를 가지러 갔을 때 아무 말 하지 않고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했더니 그 나귀의 주인이 아무 말 하지 않고 그 나귀를 주는 그런 내용의 모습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 당하시는 그 시기에 말씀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게 곧 우리의 인생의 축소판이 아닌가.
그 일주일 안에 벌어졌던 모든 일, 모욕도 당하시고 수치도 당하시고 침뱉음도 당하시고 배신도 당하시고 배반도 당하시고, 그리고 나귀를 타고 입성할 때 승리의 환호를 올려요, 이 사람들이. 아, 다윗의 자손이요 하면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나귀의 앞에다 깔고 승리의 창과 월계가를 막 부르기도 합니다. 그렇게 찬양했던 그 입술로 또 금요일이 되자 죽여! 죽여! 바라바를 풀어줘! 하면서 똑같은 입으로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그들의 모습. 그리고 결국은 그들의 모든 고난과 고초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하시는 말씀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하면서 인생을 마무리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그 주님의 그 한 주간의 그 인생이 인생의 축소판이 아닌가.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의 인생으로 대입해보면 우리의 인생이 이런 인생이 아닌가 하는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중간에 사람들이 배신도 하고 또 억울하게 침뱉음도 당하고 모욕도 당하고 이런 모든 일들, 그런 일들까지도 그 인생의 축소판 안에 다 담겨져 있던 하나의 과정이었던 것이죠. 저도 그러한 고민을 겪으면서 거절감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말씀에서 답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아, 인생의 축소판 예수님께서도 이런 길을 걸어가셨구나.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인생을 마무리하셨구나 라는 그 마지막까지 보할 때, 아, 우리의 인생도 이렇게 예수님과 같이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였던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막혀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지금 작은 새끼, 나귀 새끼가 묶여 있어요. 묶여 있어요. 이렇게 묶어놨는데요. 묶여 있어요. 이걸 좀 시가, 시청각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묶여 있어요. 묶여 있어요. 자유가 없죠. 근데 이 묶인 것 자체도 어떤 누가 한계를 지어준 게 아니에요. 내 스스로 한계를 지은 거예요. 그래, 나는 이거밖에 못해. 그래, 내가 뭘 하겠어. 이 정도밖에 못해. 스스로가 지어진 한계를 가지고 묶여 있어요. 그러면서 돕니다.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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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돌아요. 묶여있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묶여 있어요. 묶여 있어요. 묶여 있어요. 계속 묶이면 묶일수록 더 쪼여와요. 몸이 쪼여와요. 아파요. 그러면서 아, 내 인생은 왜 이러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어려움만 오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자기가 묶여있기 때문이에요. 어? 생각을 바꿔볼까? 방향을 좀 반대 방향 해볼까? 하면서 이렇게 갑니다. 슬슬 풀리죠. 방향이 바뀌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아우, 요즘에는 왜 이렇게 잘 되는지 몰라. 아, 거래처가 정말 거래가 잘 돼. 어, 모든 재정이 좋아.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여전히 한계는 있습니다. 저 너머에 그 작은 나귀가 맛있는 풀이 있는 것을 눈앞에 봅니다. 봄에도 불구하고 갈 수가 없어요. 자기 지름, 반경에 묶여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의 한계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걸 떨치고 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은 아마도 이렇게 재정에 또는 인간관계 또는 자녀에 또는 여러 가지 질병에 묶여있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인생을 묶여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묶인 인생을 어떻게 하면 풀고 훨훨 정말 자유롭게, 저와 여러분 안에는 영적 거인이 하나씩 다 있어요. 거인들이 있다고요. 근데 그것을 깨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한계에 갇혀서 질병이라는 또는 인간관계라는 재정이라는 한계에 갇혀서 묶여서 살아가고 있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장애물. 내 생각 속에 내 스스로가 묶고 있는 어떠한 장애물이 우리를 묶고 있기 때문에 그 묶여있는 곳 안에서 자유롭게 훨훨 날개를 펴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 어떤 뇌과학자가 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일만 시간의 법칙. 어떤 사람이 한 일을 일만 시간을 투자해서 한다면 그 일에 대한 어느 최고의 수준의 정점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한 내용이에요. 내 안에 있는 잠재력을 발견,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간다. 아인슈타인 같이 정말 천재라도 오 퍼센트의 뇌를 깨우지 못하고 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묶여서 스스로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럴 때 그 주인은 아무 말 없이 진짜 주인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그 나귀를 풀어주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묶여있는 이 한계 속에서 우리가 자유를 찾고 훨훨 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부르심에 대한 응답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응답하는 거예요. 응답만 하면 주가 알아서 쓰시는 겁니다. 그런 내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간단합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억압, 분리, 가난, 죽음, 질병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묶고 있는 그런 모든 저주의 끈에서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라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만 한다면 우리는 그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억압과 가난과 질병에서 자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겁니다. 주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겁니다. 우리는 중간에 팔부 능선까지 거의 다 왔다가 인생은 항상 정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앙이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정점을 찍죠. 그런 다음에 그대로 유지하던가 아니면 변곡점이 되어서 더 신앙이 급상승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추락을 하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자가 바로 바리새인의 모습이요, 세리, 세리가 아닌 바리새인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개혁주의 신앙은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더 좋은 거, 더 추구하는 거, 더 앞으로 전진, 전진하는 것이 개혁주의의 신앙의 특징입니다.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이 한 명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야곱입니다. 창세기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야곱입니다. 야곱. 야곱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형의 축복권을 빼앗고 그리고 도망가죠. 삼촌의 집에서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을 고생했지만 자기보다 더 고단수인 삼촌을 만나고 십사 년 그리고 또 칠 년, 이십일 년 동안 고생을 한 다음에 드디어 자유를 얻게 되죠. 여전히 인간의 그 잔머리, 자기의 생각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환도뼈가 부러진 다음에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육적인 사람이 변하여 영적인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내용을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그는 열두 명이나 되는 그 아들을 거느리게 됩니다. 그리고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도 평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험난한 세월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작은 부인을 큰아들이 욕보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낳습니다. 베레스와 세라. 그럼 이 베레스의 세라는 야곱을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아버지라고 불러야 됩니까? 할아버지라고 불러야 됩니까? 이러한 도구 패밀리 같은 그런 가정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들 요셉을 죽이려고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 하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요, 또 나는 이런 집안에서 살고 싶지 않아, 이런 집안에서 안 살아, 아버지 같이는 안 살 거야 하고 뛰쳐나갔던 그 유다, 누구하고 붙었어요? 자기 며느리하고. 그러한 모진 별의별 그러한 일들이 잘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의 마지막 이 창세기 사십칠 장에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된 후 그 나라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파라오, 이집트 왕 앞에서 흰 수염을 날리면서 그를 축복하며 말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팔 절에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몇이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이 나그네 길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 나그네의 길이 연조에 미치지 못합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정말 험악한 세월을 보냈죠. 그런데 그 바로가 그 야곱에게 압도당해서 도대체 네 나이가 몇이냐라고 물었다는 것은 그의 권위에 압도된, 그의 야곱의 그 엄청난 포스에 압도된, 압도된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나이에 연륜, 그 면류관이 너를 말하고 있구나. 험악한 세월을 살았나이다. 그 한마디를 통해서 그 야곱은 모든 그 인생의 생소, 생로병사를 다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열두 아들, 별의별 일을 다 겪었던, 험악한 세월을 겪었던 그 야곱, 그 야곱이 절대 죽기 전에 루벤에 대해서 입 밖에 내지 않습니다. 너는 어떻게 된 게 그럴 수가 있어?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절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요셉을 왕따를 시키고 그 형제들이 그를 죽이려고 했던 그 사건도 절대 입에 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알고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그 얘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야곱은 생로병사 그리고 험악한 일을 다 겪었지만 그것이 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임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순복하며 순명하며 살아갔던 그 인생의 마무리를 지어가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아버지로서 이제 마침표를 찍고 가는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어저께 장례식에 참석을 해서 어, 다녀왔습니다. 인생이 참 허무하더라고요. 그 뭡니까? 그 불가마죠. 거기에 탁 들어가고 이게 내려가는 순간 이제 불이 엄청난 도수의 불이 다 타고 이제 뼈는 이제 가루가 돼서 나오더라고요. 아, 인생은 이렇게 허무하구나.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과 저의 인생도 이제 곧 닥칠 그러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많은 그 장례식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가 아는 훌륭한 장로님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훌륭하시다. 근데 마지막에 죽을 때 너무 제가 생각한 것과 다른 거예요. 아등바등하면서 막 험한 말을 해나가면서 죽기 싫어 막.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어려움이 오고요, 힘든 일에서 한번 기도하고 하나님 고쳐주세요, 한번 고쳐주세요, 한번 고쳐, 세 번 해서 안 되면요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주세요. 있는 거 다 주세요. 정리를 해야 될 시기예요. 가질 시기가 아니라 이제는 줄 시기라고요. 그리고 정리하면서 자녀들에게 좋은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고 믿음을 계승하고 마무리, 인생의 마무리를 해야 될 그런 시기가 곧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그랬잖아요. 헌금 자리미로 다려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책갈피에 꽂아놨는데 어, 그 쓸 일이 있어서 그걸 썼네. 아, 그런데 어떤 어려운 일이 닥쳤어. 그럼 우리는 아, 내가 하나님의 드릴 헌금을 잘못 드려가지고 이런 어려움이 닥쳤나 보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 회개했어요. 우리는 옛날에. 그런데 요즘에 그런 거 있나요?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보면 내 말에, 내 구미에 맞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요일 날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어떤 말씀을 전하셨는지 아시죠? 아시는 분 계세요? 네. 두 명이 나오죠. 한 사람은 세리 마태, 또 하나는 누구죠? 네, 바리새인. 누가 죄인이에요? 누가 봐도 세리 마태가 죄인이죠. 와, 근데 목사님 대단하시죠? 거기서 바리새인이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이. 세리 마태는 자기가 죄를 짓고 회개해서 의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바리새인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가 죄인이야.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직급이 내가 목사지, 내가 지금 사 대째, 여러분 이제 백이십 년이에요. 사 대, 오 대, 육 대 이런 대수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사 대, 오 대, 육 대 그 믿는 것이 우리의 구원을 책임져 줍니까? 정말 우리가 그 사 대, 오 대, 육 대 믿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책임져 주는 그런 잣대냐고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감옥에 갇혀서 그 헛된 자긍심, 자기는 선민사상이다 하면서 세리를 비난하고 나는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하면서 비난했던 그 바리새인의 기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가만 보고 계시지 않을 거예요. 바뀌어야 돼요. 추락한다니까요. 나락으로. 정점을 찍은 다음에 나락으로 추락하는 거예요. 오히려 올라가야죠. 항상 세리처럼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이런 모습으로 나가야지 저 세리와 같지 않다고 하면서 자기는 의인인 양 그렇게 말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으로 살아가서야 되겠습니까? 정점을 찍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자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로마서의 십칠 장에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자랑하며 십삼 절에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다고요? 아버지, 할아버지 사 대째가 예수 믿었다고요? 그것이 우리의 구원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방해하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방해하고 오히려 하나님과 반대되는 그런 역할을 하며 살아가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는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기도 버림받고 다른 사람도 버림받게 만드는 그런 안타까운 자리에 빠질 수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헛된 자긍심. 여러분, 신약성경에 열일곱 번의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이 쫓아지는 내용이 나와요. 그런데 열여섯 번이 유대인들이에요. 수레, 수로보니게 여인 한 명만이 이방인이에요. 유대인들이라는 사람들이 귀신에 들려 있단 말이에요. 어떤 귀신입니까? 헛된 자긍심, 판단하고 비난하고 이러한 자리에 빠져 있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이십삼 장 이 장 이십삼 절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도다. 기뻐하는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 때문에 이방인 중에 모독을 받는도다. 우리 안에는 이스마엘이 살아 존재합니다. 이스마엘이 이삭보다 열세 살 앞서 있어요. 항상 이 육적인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영적으로 살고자 하는 이스마엘을 조롱하고, 그, 그러니까 네가 그 모양이지. 그러니까 네가 그 모양이지. 영적으로 살려고 했던 그 이스마엘, 새 사람을 조롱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이 이스마엘이 우리 안에 살아있다니까요. 열세 살이나 많아요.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로다 하시리라. 주님께서는 온갖 고난과 모든 고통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을 우리가 나음을 입고 그가 십자가에 달림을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의가 아닙니다. 그분의 의라는 거예요. 그는 이미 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이루어진, 이미 이루어진 구원을 완성해 가야 될 자들입니다. 여전히 내 자신을 죽이고 주님의 뜻을 따라가야 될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내 안에는 이 육신이 살아있습니다. 옛사람이 살아있습니다. 여전히 내가 왕년에 이랬지, 내가 왕년에 이랬지, 왕년인 여전히 과거에 갇혀서 살고 있어요. 우리는 현재를 사는 사람들이에요. 미래의 희망을 가지고 사람들이에요. 왜 왕년에 있는 그 사람을 잊지 못해서 여전히 왕년에는 그랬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고 과학처럼 따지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믿음은 그냥 믿어드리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믿어드리는 거예요. 안 되니까 믿는 거죠. 아, 되면 뭐하러 믿어요? 그냥 내가 열심히 하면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그분을 신뢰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정말 망나니 같은 자식을 놓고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 될 거야. 지금은 아니에요. 그러나 오 년, 십 년, 이십 년 후에 반드시 하나님이 저를 고쳐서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될 거야. 그냥 믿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걸 믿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내 머리와 내 계산이 따지지 해서 이건 아니다라고 해서 안 된다는 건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우리 안에는 이런 옛사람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옛사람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묶여있는 나귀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이 부르심에 응답할 때 우리는 세 가지만 하면 됩니다. 순명, 하나님 앞에 목숨을 드리는 거예요. 순복, 하나님 앞에 내 의지를 드리는 거예요. 순종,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순명, 순복, 순종. 이것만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오십오 절에 말씀하신 것 같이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행하시리라. 영원토록, 대대로, 우리 자손 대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힘들다고 너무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밀물의 때는 곧 옵니다. 그리고 계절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곧 봄이 옵니다. 봄이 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옷이 바뀌어요. 옷이. 사람들이 겨울옷을 집어넣고 옷이, 봄옷으로 바꾼다고요. 반드시 꿈과 같은 좋은 날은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겠어요? 쓰시려고 그러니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안에는 영적인 거인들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쓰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릇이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그릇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때로는 어려움도 당하고 또 낱개도 맞추시고 어려움도 당하시고 모욕도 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하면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써요. 안 쓰지 않아요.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반드시 쓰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이러한 순종과 순명과 순복하는 자로 바뀌게 되면 내가 변하고 내 가정이 변하고 내 가문이 변하고 우리가 변하고 우리 교회가 변한다는 거예요. 다 살아나요. 다 살아나. 최고의 축복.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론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세요 보여주면 다 여러분 그거는 쉬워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볼 때 어떻게 보면 그 율법은 말씀은 칼이에요. 그래서 베내요, 찔러요, 아파요. 그런데 인격적으로 만나고 어둠의 밤을 지나고 고생을 하고 연단이 된 사람은요, 그게 칼이, 칼이지만 그 칼이, 칼이 그냥 찔리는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 칼을 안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칼이 무뎌진 거예요. 왜? 자기도 겪어봤기 때문에, 자기도 어두움을 지나봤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를 안아주고 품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러면 인격적으로 만나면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그것이 분명히 틀린 것이지만 틀린 게 아닐 걸 수도 있어요. 맞을 수도 있어요. 왜? 그 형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딱해요. 가까이 일 대일로 대해서 예, 말해보면 아, 그랬겠구나, 이해가 가요. 굳이 칼로 찔러지고 베어내지 않아도 되는 일이었어요. 어떤 사람에게? 어두움, 인격의 어려움을 겪어보고 뜸이 든 사람에게. 아, 뜸이 든 사람에게 이게 더 이해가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밥에 뜸을 들이잖아요. 그죠? 뜸을 들여야 돼. 설익으면 맛이 없어. 바로 여러분이 밤을 지나고 계십니까? 지금 인격에 뜸이 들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쓰실 거예요. 쓰시겠다고 하라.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이미 쓰려고 정해놨다니까요. 여러분을 거부로 만들려고 하나님이 정해놨다고요. 할렐루야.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그분이 쓰시겠대요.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세요. 절대 의심하지 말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세요. 준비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준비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필요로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인생 오늘 그 한 주간 동안 나귀를 부르시면서 그렇게 마지막으로 펼쳐지는 그 일주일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생각하시고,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일을 겪든 어떠한 어려움을 겪든 그것은 우리를 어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주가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 단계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가 할 일은 순복과 그 다음에 순종과 순명, 그것을 하시며 인생의 마무리가 다가왔을 때 마무리를 잘 준비하시고 잘 정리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나를 필요로 하시기 때문에 나를 여기까지 쓰신 것이고, 또 그 인생이 또 기어 들어가라고 하면 기어 들어가세요. 그거는 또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분의 뜻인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분을 믿으시고 인격적으로 그분을 만나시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과 저를 쓰실 겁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는 말에 순복과 순명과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놀라운 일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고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